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한병규입니다. 저는 대표원장님 문기혁 선생님과 함께 전립선 비대증 진료 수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전립선암이 우리나라 남성암 일 위로 올라섰어요. 건강검진을 받으셨는데 피에스에이가 올라서 전립선암이 의심된다고 해서 많이 불안함을 겪으셨던 분들, 지금도 불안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피에스에이는 암검사 내지는 암 확진이 아니라 나의 전립선의 상태를 알려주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PSA 숫자가 높다고 불안해하시지 않도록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작년에 요로감염 학회지에 논문을 써서 투고했던 내용이에요. 피에스에이와 전립선 암에 대한 관계를 최신 가이드라인을 우리 시청자분들 눈높이에 맞게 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SA 상승의 진짜 의미가 염증 때문인지 아니면 정말로 전립선 암을 찾기 위한 검사를 해야 되는 건지, 어떤 맥락에서 우리가 이것을 해석해야 되는지에 관한 논문입니다. 피에스에이가 뭔데 이렇게 사람을 불안하게 할까요? PSA 상승은 곧 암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피에스에이는 전립선에서 나오는 단백질이에요. 중요한 포인트는 전립선에서 피에스에이라는 물질이 생성이 되지만 이게 암 전용은 아니라는 말이에요. 피에스에이는 전립선에 염증이 있어도 비대가 있어도 소변을 갑자기 못 보는 요폐 상황 또는 사정이나 검사 시술 등에도 영향을 받아서 혈중 농도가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립선에 염증이 있는 상황에서는 피에스에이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몸에 열이 많이 나고 급성 염증이 있는 상황에서는 피에스에이가 당연히 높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PSA 검사를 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하셨다 하더라도 피에스에이가 굉장히 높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은 급성 염증 반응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급하게 상승한 경우에는 재검을 통해서 염증이 치료되고 난 다음에 다시 내려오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피에스에이가 올라갔다는 것 자체가 또 염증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항생제를 미리 투여할 필요는 없습니다. 최근 연구들은 피에스에이가 다시 정상으로 떨어져도 암이 없다고 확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단지 PSA 숫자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이 환자분이 피에스에이가 왜 올라갔을지를 생각하고 증상에 맞춰서 약을 처방하는 것이 옳겠습니다. 피에스에이가 상승한 상황을 제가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열, 오한, 춥고 소변 볼 때 너무 따갑고 아프고 이렇게 염증 반응이 의심되는 상황. 이러한 경우는 급성 염증 반응 때문에 피에스에이가 상승했다고 보는 것이 맞기 때문에 염증의 치료가 먼저입니다. 그리고 급성 염증이 회복되고 난 이후에 피에스에이를 다시 확인하는 것이 순서이겠습니다.
두 번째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건강검진이나 혈액검사에서 피에스에이가 단순히 처음 높게 나왔다고 들으신 상황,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재검입니다. 피에스에이를 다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십오 내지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재검을 하면 피에스에이가 다시 정상화될 수 있어요. 그래서 같은 조건에서 같은 검사실에서 피에스에이를 시간 간격을 두고 다시 측정을 해보는 것이 이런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한 번 높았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세 번째는 피에스에이를 반복해서 검사를 하는데도 계속 높게 나오는 상황, 어, 이때는 걱정이 아니라 전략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전략이 바로 오늘의 결론, 다시 확인을 하고 엠알아이를 통한 정밀화를 통해서 전립선 암의 예측을 조금 더 정확하게 해보자라는 것이 오늘의 핵심이겠습니다. 피에스에이는 여러 상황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한번 높게 나왔다고 다음 단계로, 즉 엠알아이나 조직검사로 바로 넘어갈 게 아니라 재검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재검에서도 계속 피에스에이가 유의미하게 높게 나왔다면 엠알아이를 먼저 찍어보면 좋겠습니다. 전립선 안을 잘 들여다볼 수 있는 세팅으로 엠알아이를 촬영하면 정말 의미 있는 암, 정말로 치료가 중요한 전립선 암을 더 잘 찾으면서도 불필요한 조직검사를 피할 수가 있거든요. 수면 마취를 통해서 무통으로 통증 없이 조직검사를 하긴 하지만 조직검사는 환자분들께 상당히 힘든 과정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엠알아이를 통해서 전립선 암을 예측하고 불필요한 조직검사를 줄일 수 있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에스에이와 엠알아이 그리고 환자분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립선이 많이 큰 경우에는 피에스에이도 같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엠알아이에서 특별한 소견이 없는데 피에스에이는 살짝 높은 편이고 전립선이 많이 큰 상황이다. 그렇다면 안심하고 지내보셔도 될 거예요. 엠알아이를 찍으면 저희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다섯 단계로 나누게 되거든요. 일 번, 이 번은 안심하셔도 돼요. 삼 번은 약간 애매해요. 사 번, 오 번은 전립선 암이 많이 의심이 되는 엠알아이 소견이기 때문에 조직검사가 필요할 수 있어요. 엠알아이 등급이 일, 이로 비교적 양호하고 PSA 수치가 전립선 크기에 비해서 그리 높지 않다면 안심하셔도 돼요. 엠알아이 소견이 삼 등급으로 약간 애매한데 전립선 크기에 비해서 피에스에이가 그렇게 높지 않다, 이런 경우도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전립선 크기에 비해서 피에스에이가 너무 높다거나 엠알아이에서 사 등급, 오 등급처럼 전립선 암이 정말로 의심되는 소견이 있다면 그때는 조직 검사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즉 피에스에이만 높다고 전립선 암이라는 얘기도 아니고 조직 검사를 꼭 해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저 논문 열심히 썼으니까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자, 정리합니다. 피에스에이가 높다라고 말씀을 들으셨다면 열이 난다든지 소변 볼 때 몹시 아프다거나 소변이 갑자기 안 좋은 그런 염증의 증상이 있다라면 염증을 치료하시는 게 먼저예요. 염증이 치료된 다음에 피에스에이가 정상으로 내려가는 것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처음 피에스에이가 높게 나왔다는 말씀을 들으셨다면 재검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렇지만 혈액 검사를 하는 조건이 달라지면 또 검사 수치가 약간 미묘하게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같은 병원에서 재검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반복적으로 피에스에이가 높게 나왔다. 그렇다면 엠알아이를 촬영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의 전신적인 컨디션, 검사 전후의 상황, 전립선의 크기, 그리고 엠알아이 소견까지 종합해서 전립선 암의 의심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PSA 수치만 높다고 항생제를 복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이 논문에서 전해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딱 하나였어요. 피에스에이가 높다는 거 하나로 환자분들께 겁을 줄 필요는 없다. 전체적인 맥락에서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맥락을 가장 안전하게 만드는 순서가 재검을 하고 엠알아이를 촬영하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피에스에이가 높다고 다 전립선 암은 아니에요. 피에스에이가 높아서 불안하신 분들은 저나 문기혁 선생님 아니더라도 가까운 비뇨의학과 전문의 선생님 찾아뵈면 잘 설명 듣고 진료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